어제 차압 작업 때 너무 달렸나 봐요. 아, 허벅지에 근육통 왔어요.
진짜 츠쿠모 너 저질 체력이야. 그렇게 해서 어디 돈 받을 수 있겠어?
어이 너희들, 이번에 애들 데리고 온천이라도 다녀올까 하는데 우리들이 갈 수 있을 만한 온천하는 곳 있어?
지인이 아는 고급 온천이 있는데 융통성 있게 좀 해줄 겁니다.
역시 우리 사장님은 모르는 게 없어.
온천? 아, 나도 이 피로를 온천에 풀고 싶다.
오늘은 구조파의 자금을 관리하는 사업부 찰떡금융의 혼고우 가쿠가 그 동료들과 함께 사무소에 와 있었다.
타카츠루님이 원하시면 전화 넣어두겠습니다.
그럼 부탁 좀 하지.
저, 저는 사장님이랑 온천에 가보고 싶어요.
고급 온천이라 다음 쉬는 날에 한번 가볼까?
이제 히데토 너도 고등학교 졸업하는구나.
뭐예요 아빠, <laughs> 새삼스럽게. 내 이름은 하야카와 히테도. 편부모 가정에서 자란 나는 드디어 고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있다.
그래서 말인데 이번에 졸업 축하 여행으로 온천이라도 가지 않을래? 기념으로 고급 료칸에 한번 묵어보자고.
어, 온천 여행? 심지어 고급 료칸이요? 아빠의 갑작스러운 제안에 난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항상 돈 없다고 그랬으면서 갑자기 왜 그러세요?
고등학교 졸업은 평생에 단 한 번이잖냐?
난생 처음 받아보는 아버지의 마음에 난 너무나 기뻤다. 아빠, 내 생각 많이 해주고 있구나. 그리고 며칠 후 우린 정말 고급 료칸에 왔다. 그, 굉장해. 로비도 이렇게나 멋지다니. 내가 그 분위기에 압도되어 있을 때,
우와, 어떻게 이렇게 멋진 곳이?
<laughs> 나랑 똑같은 감상평이라니. 어? 어라? 그렇게 돌아본 곳에는 같은 학교 후배인 아마미 치쿠모가 서 있었다. 치쿠모? 너 대체 왜 이런 곳에 있는 거야?
히데토 선배, 정말 우연이네요. 히데토 선배야말로 여기서 뭐 하세요?
아, 난 아빠랑 졸업기념으로 여행 왔지.
어, 멋진 아버님이시네요.
아, 체크인 끝났나 보다. 그럼 이따 또 보자.
네네, 우리 고급 료칸 만끽하고 가자고요.
아빠와 같이 방에 짐을 두러 갔다. 그 후엔 료칸의 미녀 직원분이 관내를 안내해 주시기로 했다. 와, 고급 료칸은 이렇게까지 서비스가 좋구나.
이쪽이 남탕입니다. 저희가 자랑하는 온천이죠. 지금 입욕 중인 손님이 안 계시니 아주 여유롭게 들어가실 수 있어요. 어떠십니까?
오, 그럼 바로 온천 들어가 볼까?
우리들은 그대로 남탕으로 들어갔다.
그럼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와, 탈의실에서도 온천 냄새가 나네요.
그러게 말이다. 이거 정말 기대되는걸?
아빠랑 단둘이 온천에 들어가다니 이거 진짜 처음 아니야? 그러나 우리들이 옷을 벗고 문을 열자 어? 어 왜? 왜? 여기 남탕인데?
자, 잘못 들었나?
어떻게 된 일이지? 탕 안에는 많은 여성들이 보였다.
뭐야, 남자가 들어왔어.
당당하게 들어오는 것 좀 봐.
뭐예요, 당신들? 변태!
그리고 여자들은 우리들을 둘러싸기 시작했다. 아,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 직원이 남탕이라고 안내했다고요.
이, 일부러 들어온 게 아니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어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야. 그 두 눈이 정말 변태 같아. 야?
그 순간 저항할 틈도 없이 그 여자들은 나와 아버지에게 아주 강력한 눈찌르기를 시전했다.
까!
우리들은 바로 온천에서 나와 어찌저찌 옷을 찾아 입고 밖으로 나왔다. 아, 아, 방이 어느 쪽이더라?
에, 아무것도 안 보여.
우리들이 곤란해하고 있자
저, 저기, 괜찮으세요?
눈을 다치신 것 같은데요. 지금 바로 병원에 가시는 게 좋겠어요. 친절한 가족 손님들이 도와준 덕분에 병원에 갈 수 있었다. 기대하던 고급 료칸이었는데 입원하게 되다니.
너의 졸업 축하 여행인데 이렇게 돼서 정말 미안하구나.
난 가벼운 상처로 끝났지만 아빠의 상처는 꽤나 깊었고 삼 일간 입원하게 되었다. 그건 그렇고 우리들 확실하게 남탕 쪽으로 들어갔는데.
그러게 말이다. 이걸 신기한 일이라고 해야 하나.
그날 밤은 병원에서 보내게 되었다. 그러나 어? 어라? 아빠! 내가 화장실에 다녀온 사이 아빠의 모습이 사라지고 없었다. 그리고 침대 구석에 편지가 놓여 있는 것이 보였다.
히데토에게 갑자기 미안하구나. 새로운 일이 들어왔거든. 아빠는 바로 가보마. 나머지는 잘 부탁한다.
뭐? 갑작스러운 것도 정도가 있지. 그리고 나머지는 잘 부탁한다니. 삼 일 후
이게 뭐야? 그 녀석은 어딨어? 아무도 없잖아.
결국 삼 일 후에 퇴원까지도 아빠는 돌아오지 않았다. 그러나 아빠가 일로 갑자기 며칠씩이나 집을 비우는 건 자주 있는 일이었다. 어쩔 수 없이 난 혼자서 얼마 남지 않은 고등학교 생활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히데토 선배의 아버님이 어디로 가셨는지 알려주세요. 후배 츠쿠무가 찾아왔다. 뭐? 왜 츠쿠무나? 우리 아빠를 찾는 거야? 실은 히데토 선배의 아버님이요. 츠쿠무가 말하길 아빠는 찰떡금융이라는 곳에서 이백만 엔이라는 대출을 했다고 한다. 역시 아빠, 돈을 빌렸었구나. 우리 아빤 내가 어렸을 때부터 소비 습관이 이상했다.
좋아, 가는 거야. 그대로 직선으로. 가자, 가자. 예, 또 지다니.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된 이상 경륜으로 되찾는 거야.
어...
난 어렸을 때부터 도박에 빠져있는 아빠의 뒷모습만 보며 살아왔다. 내가 고등학생이 되어 알바를 시작하자.
아들아, 조금만 어떻게 안 되겠니? 내가 배로 갚아준다니까.
그렇게 말하고 갚으신 적 없잖아요.
그야 지면 돈을 잃으니까. 야야, 과거의 일은 다 잊어버리라고. 이번엔 진짜 기운이 좋다니까.
아빠는 나에게 돈을 빌리게 되었다. 아빠, 얼마 전에 빌려간 돈 주세요.
미안 미안. 파친코에서 다 잃었어. 다음에 이기면 줄게.
아, 이대로 가면 난 대학도 못 갈 거야. 히데토 선배는 이렇게나 좋은 사람인데. 근데 츠쿠모, 우리 아빠가 돈을 빌린 금융회사랑 무슨 관계야? 아, 좀 사정이 있어서 거기서 일하고 있거든요. 그래? 우리 아빠 때문에 피해보고 있구나. 미안하다. 히데토 선배는 나에게 사과했다. 그리고 아, 근데 츠쿠모, 너랑 우연히 만났던 그 고급 온천에서 눈을 찔렸는데 그거랑도 관련 있을까? 눈, 눈을 찔려요? 어, 그건 아마도...
이 녀석들이 미변제자들이다. 찾아낸 즉시 잡도록.
네.
히데토 선배의 아버님은 독척을 위해 만나러 가보아도 좀처럼 만날 수 없었고 찰떡금융에서도 골칫덩이였다. 이런 곳에서 돈을 빌리고선 도망가다니 간도 크시네. 그러던 어느 날 허벅지에 근육통에 좋을까 싶어서 난 훌쩍 혼자 고급 온천에 갔다. 거기서 히데토 선배를 우연히 만났고, 아, 체크인 끝났나 보다. 그럼 이따 또 보자. 네네, 우리 고급 료칸 만끽하고 가자고요. 어? 저 남자는...
난 히데토 선배 아버님이 미변제자 리스트 중 한 명이라는 걸 알아채고 잡아둘 방법을 고민했다. 내 힘으로는 절대 못 잡을 것 같은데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는 역시 사람을 더 불러야겠군. 난 고급 역할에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기로 했다. 안녕하세요. 저기 협조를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네? 무슨 일이시죠?
안녕하세요. 저기 협조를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네? 뭐죠?
난 이렇게 금전적인 보수를 약속하고 히데토 선배 아버님을 붙잡을 협조자를 찾았던 것이다.
눈이 안 보이면 도망 못 가겠는 거 아니야?
오, 나이스 아이디어!
그, 그게 눈을 찌르라고 얘기한 적은 없었는데요. 눈 찌르기는 여자 손님들의 독단적인 계획이었구나.
아, 진짜 도망치는 건 누워서 떡 먹기지. 돈이 꽤 들어왔으니 바로 경마에 도전해볼까나. 내가 경마장으로 들어서자 단골이 말을 걸어왔다. 요즘 안 보이길래 너무 일어서 은퇴하신 줄 알았는데. 은퇴는 아직 이르죠. 돈이 없었을 뿐. 근데 목돈이 좀 생겨서 다시 복귀했다 이 말입니다. 목돈이라니, 그거 혹시 빌린 거 아니요? 위험해 보이는 녀석들이 하야카와 씨를 찾는 거 내가 봤다고. 괜찮은 거 맞아요? 걱정하지 마쇼. 그런 회사에서 빌린 돈은 갚을 필요도 없다 이 말이죠. 그런 어둠의 돈이나 빌려주는 녀석들은 쓰레기 중에 쓰레기지. 그렇게 이야기하던 중, 어? 뭐야? 갑자기 당첨이라니. 하야카와 씨는 무서운 게 없나 보. 난 갑자기 경마에서 십만 엔이나 벌게 되었다. 오늘은 아주 시작이 좋군. 점심은 드셨어요? 고기라도 쏠게요. 어, 그래요. 그럼 신세 좀 져볼까. 내가 팔랑팔랑 자랑삼아 돈을 흔들고 있는데 그 십만 엔을 수상한 여자가 채갔다.
일단은 이자 십만 원 회수합니다.
너 뭐야? 그거 내 돈이야. 내놔!
내놔? 그건 제가 드릴 말인데요.
넌 설마... 그 녀석은 내가 가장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이었다.
전 찰떡금융의 츠키시로 나츠나. 당신이 빌린 돈을 회수하러 왔죠.
역시 그 찰떡금융에서 온 녀석인가. 알고 보니 난 찰떡금융에서 나온 또 한 명의 남자와 여자 사이에 끼어 있었다.
이제 도망 못 갈걸요?
아직 경마에 쓰지 않은 돈 갖고 있죠? 빌린 돈은 확실하게 기한 내에 갚는 게 인지상정.
예, 도, 돈은 반드시 갚을 테니 조금만 더 기다려줘. 오늘 진짜 진짜 운이 너무 좋다고. 일 등 당첨이 눈앞이라고. 내가 필사적으로 말하자.
이자는 회수했으니 한 번 더 기회를 드리죠. 유예기간은 일주일.
이, 일주일? 너무 짧아. 무리라고.
그 이상은 못 기다립니다. 일주일 후에 금액 딱 맞춰서 못 갚으시면 당신의 그 두 눈 제 겁니다.
그렇게 말하며 나츠나라는 그 여자는 내 코앞까지 다가왔다.
눈, 눈이라니, 그건 좀 심하잖아요.
아, 아, 알겠습니다. 일주일 후에 반드시 갚을 테니 눈만큼은 제발. 난 일단 그 자리를 벗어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젠장, 단 일주일 만에 남은 돈을 다 어떻게 갚으라는 거야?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된 이상 마지막 수단을 쓸 수밖에. 난 집으로 돌아가 공부하고 있는 히데토에게 울며 안겼다. 히데토, 아빠 좀 살려다오.
아빠, 무슨 일이에요?
난 지금까지 빌려왔던 돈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다. 남은 일주일 동안 이백만 엔이라는 돈을 만들어내는 건 무리야.
그럼 아빠 눈은...
그, 그래서 말인데 다른 제삼 금융에서 히데토 네 이름으로 이백만 엔 빌려줄 수 없겠니? 먼저 내 눈은 지키고 봐야 하지 않겠어? 그 돈은 어떻게든 내가 갚을 테니까 아빠를 살린다는 마음으로 한 번만 도와주렴. 제발. <laughs> 난 눈물을 흘리며 고개 숙여 히데토에게 매달렸다.
아, 그래도 지금까지 빌려준 돈이 돌아왔던 적은 한 번도 없었다. 하지만 여기서 외면하면 아빠의 눈은... 알았어요. 이백만 엔 빌려올게요.
히데토, 고맙다.
그리고 일주일 후. 아빠, 약속한 이백만 엔 빌려왔는데... 어, 어라? 아빠 어디 갔지? 내가 돌아오자 아빠는 없고 또 한 번 편지가 놓여져 있었다. 또 이 패턴이야? 그 편지에는
네가 빌려온 그 돈으로 내 대신 좀 갚아주겠니? 난 돈을 벌어서 언젠간 꼭 돌아오마.
그렇게 적혀져 있었다. 대체 뭐야, 언젠가라니. 대체 언제? 내가 멍하니 얼이 빠져있던 그때 아, 큰일이다. 찾아왔군. 난 겁먹은 채 문을 열었다.
안녕. 아빠 계시니?
아, 아니, 저, 그게...
저희는 찰떡금융에서 나왔어요. 대출금 상환하셔야죠.
<laughs> 죄송하지만 지금 없어요. 돈은 제가 대신 갚겠습니다. 난 이백만 엔을 건넸다.
금액 확인했습니다. 진짜 갚으실 줄은 몰랐는데.
어이 자네, 이 돈 어떻게 구한 거지?
난 다른 제삼 금융에서 돈을 빌려온 사실을 찰떡금융 사람에게 이야기했다.
뭐야?
뭐야?
하, 그럴 줄 알았다.
이럴 수가, 그런 부모가 세상에 있다니.
히데토 선배는 이렇게나 좋은 사람인데.
나츠나 추쿠모, 잘 들어라. 쓰레기는 어디까지나 쓰레기일 뿐. 이 찰떡금융을 무시하다니. 가자. 이걸로 빚도 청산했겠다. 아주 홀가분하게 경마를 즐길 수 있겠군.
히데토 선배 아버지가 마권을 사려던 그 순간
어!
가쿠씨가 그 손목을 덜컥 잡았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야카와 씨.
그런 방법으로 도망칠 수 있으리라 생각했어요?
히데토 선배의 마음을 짓밟아버리다니. 우리들은 반드시 이곳에 올 거라 예상하고 경마장에서 잠복하고 있었던 것이다.
뭐, 뭐야? 돈은 갚았잖아. 하야카와 씨, 본인의 빚을 아들에게 떠넘기셨던데 아주 겁이 없으시네요.
도망치려 하던 그 등짝을 가쿠씨의 주먹이 강타했다.
당신에게는 이제 더 이상 선택지가 없다. 지금까지 즐겨왔던 만큼 제대로 돌려받을 테니.
그대로 히데토 선배의 아버지는
다카츠루 씨, 이 녀석 십 년간은 계좌비 어선에서 안 내려주셔도 됩니다.
어, 아주 길들이는 맛이 있을 것 같은 녀석이군.
계좌비 어선이라니! 싫다고 내려줘!
지금까지의 업보가 돌아온 모습이다. 그리고 히데토 선배는 가쿠씨의 도움으로 다른 제삼 금융에서 빌린 이백만 엔을 이자 없이 변제할 수 있었다. 이젠 아버지와의 인연을 끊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거예요.
그 정도 각오가 있는 녀석이라면 어디 가서든 잘 해낼 거다.
그런 부모 같은 건 빨리 잊어버리는 게 좋을 거예요.
히데토 선배, 이제 두 번 다시 다른 사람을 위해 빚을 내지 마세요.
어딘가 모를 쓸쓸함을 남기며 히데토 선배는 새로운 인생을 걸어가기 시작했다.
말도 안 되는 부모에게서 해방돼서 다행이군.
그러게 말이에요. 진짜 용서 못해.
사장님 덕분에 히데토 선배한테도 좋은 결말이네요. 기억은 안 나지만 내 아버지도 저런 사람이었겠지? 정말 지금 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걸까? 여러분, 또 만날 수 있도록 채널 구독 잘 부탁해요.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